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해지고 연말이 다가오면 어려운 이웃을 돕는 모금운동이 본격 시작됩니다. 올해도 부산에 사랑의 온도탑이 세워졌는데요. 따뜻한 나눔의 온기가 퍼질 수 있는 겨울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김요나 기자입니다.
빨갛게 표시된 수은주가 힘차게 올라갑니다. 성금 목표액의 일 퍼센트가 채워질 때마다 사랑의 온도도 일 도씩 올라갑니다. 올해 사랑의 온도탑을 채워줄 희망 나눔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모금이 시작되고 있지만 경기 불황 속에 온정의 손길은 예년 같지 않습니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두 해는 목표액을 초과하며 사랑의 온도가 백이십 도를 넘었지만 이천십팔 년엔 목표액을 밑도는 백십이억 원이 모여 팔십구 점 구 도에 그쳤고 일 년 전 진행된 희망 이공일구 나눔 캠페인은 백 점 오 도로 목표액을 겨우 넘겼습니다. 내년 초까지 계속되는 희망 이공이공의 성금 목표액은 경기 불황을 고려해 지난해보다 일억 원 높은 백이십칠억 원입니다.
지난해에도 참 경제 사정이 어렵고 많은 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백도시를 달성을 했습니다. 올해도 달성할 수 있도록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많은 그 도움을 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고액 기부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기부는 액수와 상관없이 소중하다는 걸 알리기 위해 소중한 다수 기부라는 뜻의 소다수 프로그램을 만들어 소액 기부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모아진 성금은 저소득층이나 사회복지기관 등 꼭 필요한 곳에 전달됩니다.
네, 시민들이 내시는 성금은 어, 가장 먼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전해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긴급한 상황이 생기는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 생계비 이렇게 지원할 예정이고요. 어.
올해도 어김없이 이곳 송상현 광장에 사랑의 온도탑이 세워졌습니다. 나눔 캠페인이 끝나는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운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아입니다.
네, 부산에서 열리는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이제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부산 곳곳에선 정상회의 준비로 분주한 모습인데요. 회의 기간인 오는 이십오일부터 사흘 동안 행사장 주변 도로 곳곳이 통제돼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 류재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로 예정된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 공식 환영 행사가 열리는 동백섬 일대 도로는 오는 이십육 일 새벽 영 시부터 다음 날 낮 한 시까지 전면 통제됩니다.
이 기간엔 차량과 보행 모두 할 수 없습니다. 정상회의가 열리는 벡스코 일대 도로는 이십육 일 아침 여덟 시부터 낮 한 시까지 차량 운행이 일부 통제돼 근처 버스 정류장 다섯 곳은 폐쇄되고 이곳을 경유하는 시내버스 열여섯 개 노선은 우회해 운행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한 아세안 정상회의 당시 극심한 정체가 빚어지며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던 것을 고려해 이번엔 전용 이동로는 만들지 않기로 했습니다.
어, 이번 한아세안 어, 특별정상회의 때는 전용로를 설치하지 않고 어, 의전 행사 시에만 어, 교통 통제를 순간적으로 통제해서 시민 불편이 훨씬 더 최소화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부산 전 지역에선 십 인승 이하 비영업용 승용차와 승합차에 대한 자율차량 이부제가 시행돼 차량 번호 끝자리가 홀수면 홀수날에 차량 운행이 가능합니다. 일 점 오 톤 이상 화물차는 이곳 해운대 일대 도로 통행이 제한되는데요. 부득이하게 통행이 필요한 경우 경찰서에서 통행 허가증을 발급받아 부착해야 합니다. 부산시는 도시철도를 매일 스물여덟 차례 증편하고 해운대구 행사장 인근에 시내버스를 집중 배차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
철도 노조의 파업으로 부산에서도 오늘 파업 출정식과 함께 열차 운행에 차질을 빚는 등 이용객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번 파업으로 케이티엑스는 평소 대비 육십구 점 육 퍼센트, 새마을호 칠십오 퍼센트, 무궁화호 팔십삼 점 삼 퍼센트, 동해남부선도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감축 운행됐고 부산역 발권 창구도 여덟 개에서 세 개로 줄어 이용의 일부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노조는 사천 명 충원과 총 인건비 정상화 등 네 가지 요구 조건을 내세웠지만 코레일 측은 천팔백 명 충원 외에 나머지는 재량 바뀌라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네, 항만의 골리옷이라 불리우는 이 컨테이너 크레인. 이 크레인은 중국산이 우리나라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부산 항만공사가 정부 부처와 논의를 거쳐 항만 장비 국산화에 물꼬트기에 나섰습니다. 임선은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삼 년 구월 태풍 매미로 인해 부산항 북항의 컨테이너 크레인 여섯 기가 부서졌습니다. 파손된 컨테이너 크레인을 긴급히 대체하기 위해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의 크레인 세 대를 북항에 설치했는데 이게 부산항에 들어온 첫 외국산 컨테이너 크레인이었습니다. 이후 부산항의 컨테이너 크레인은 상해 진화 중공업 등 중국산이 완전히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국 업체가 우리나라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국산보다 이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싼 값에 장비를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산항만공사가 부산항 신항 이의 오 단계에 설치될 컨테이너 크레인 아홉 기 전부를 우리나라 업체를 통해서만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장비 가격은 무려 천삼백이십육억 원으로 현대삼호, 한진중공업, 두산중공업에서 입찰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항에 국내산 컨테이너 크레인이 도입된 건 지난 이천사 년 이후 최초입니다. 나아가 신항 이의 육 단계에 들어갈 컨테이너 크레인 여섯 기도 역시 전량을 국산으로 채우기로 했습니다.
국내에 그 중공업 경기가 지금 많이 이제 침체되어 있는데 이제 경기 부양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어떤 그런 바람이 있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느냐 하는 부분을.
이에 대해 중국에서 문제 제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 외교적인 문제 등으로 비화할 수도 있는 만큼 정부 차원의 대응 논리 개발 등도 마련돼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임선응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국민과의 대화 시간에서 남북과 북미 관계 교착 국면에 대해 답답함을 호소했는데요. 오늘 부산에서는 전 통일부 장관과 현 통일외교안보특보가 한자리에 같이 했습니다. 여기서 북미 협상이 내년 총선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 말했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전직 두 명의 통일부 장관과 현직 대통령 통일외교안보특보가 함께 토론자로 나선 세미나에서 김대중 정부 때 시작된 한반도 냉전 해체가 아직 성공하지 못한 이유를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남북관계가 계속 롤러코스터처럼 어려워지니까 한국은 어려울 때는 항상 미국에 의존을 했고 한미동맹을 강화하다 보니까 남북관계는 더 악화가 되고.
또 남북관계와 북미관계가 동시에 개선되지 않으면 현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도 불가능하다고 진단했습니다.
남북 적대 관계와 북미 적대 관계가 동시에 해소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사실은 한반도에서 냉전 해체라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올해 연말까지를 협상 시한으로 내세운 북한과 아직은 유연함을 보여주지 않는 미국 사이에서 우리 정부의 적극적 중재 역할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전에 있었습니다. 근로자들 근무 평가를 짰던 겁니다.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마지막에 외교
또 올해 북미 협상이 실패로 끝날 경우 북한이 강경 태도로 돌아서며 내년 총선에까지 영향을 줄 걸로 우려했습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 한국 국민들의 소위 안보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고 내년 삼, 사월 전에 선거 때 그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인상 요구와 관련 한미 간 대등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진정한 동맹이라 강조했습니다. 또 일부에서 제기하는 핵 보유론에 대해서도 현실성이 없다며 우리가 핵을 갖는 것보단 북한이 핵을 포기하도록 하는 게 우선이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
부산시가 천만 원 이상 지방세 체납자 명단을 시 홈페이지와 시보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체납자 현황을 보면 지방세 체납자 중 법인은 백삼십칠 개 업체로 오십이억 삼천만 원을, 개인은 사백십사 명이 백육십팔억 천만 원을 체납했습니다. 체납 공개 대상은 올해 일월 일일 기준 체납 발생일로부터 일 년이 지난 천만 원 이상의 체납자들로 육 개월 이상 소명 기회를 줬지만 특별한 사유 없이 세금을 내지 않았습니다. 부산지법 제오 형사부는 승진 대가로 수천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로 기소된 부산 항운노조 지부반장 쉰세 살 A씨에 대해 징역 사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지부조합원 B씨가 조장으로 승진하길 원하는 사실을 알고 지부장 C씨와 공모해 B씨로부터 조장 승진 청탁금 명목으로 삼천만 원을 받아 챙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